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베숲 물티슈 두께라던가 컬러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많이 궁금해하셔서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베베숲 물티슈 같은 경우는 컬러별로 두께가 조금 다르고요. 같은 컬러여도 차이점이 조금씩 있는데 쇼핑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월 십팔일에 가지고 오는 베베숲 물티슈 종류들로만 조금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장 두꺼운 거는 베베숲 레드입니다. Red, blue, green, brown, light. 요번에는 이렇게 다섯 가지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같은 블루인데 그냥 시그니처 블루가 있고요. 시그니처 위드 블루가 있고요. 시그니처 에코 블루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그게 헷갈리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컬러가 같은 거는요, 두께가 똑같습니다. 원단의 차이고요. 시그니처 블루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생산이 안 되고 있어요. 휴대용으로만 가지고 오고 있고, 이 위드 블루랑 에코 블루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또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위드 블루 같은 경우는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다. 화장품에도 여드름용 화장품에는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물티슈에도 위드 라인 같은 경우는 예민한 피부분들께서 사용하시기 좋다. 에코라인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특징은 물기가 굉장히 많고 촉촉한 물티슈예요. 물기 많은 물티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에코라인으로 써주시면 되고, 같은 두께인데 피부에 직접 닿는 용도로 사용하실 거다 하시면 위드 라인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브라운 제품에도 보시면 위드 브라운이 있고 에코 브라운이 있어요. 같은 브라운이라서 두께는 똑같은데 위드 브라운은 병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는 예민한 피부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물티슈, 에코 브라운 같은 경우는 물기가 많고 촉촉한 물티슈라서 청소를 하신다던가 물기 많은 물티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뽑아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레드 같은 경우는 물티슈라기보다는 행주 같은 그런 두께라서 한 번 쓰고 버리기 아깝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굉장히 두꺼운 물티슈입니다. 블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루도 레드랑 블루랑 둘 다 굉장히 두껍습니다. 레드랑 블루 같은 경우는 신생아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는 물티슈입니다. 애기들 엉덩이 닦아주실 때 사용하시는 물티슈고요. 레드가 가장 두껍지만 블루 정도 사용하셔도 충분히 도톰한 물티슈입니다. 그린 같은 경우도 굉장히 두꺼운 편이라서 애기들 엉덩이 닦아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굉장히 도톰한 물티슈입니다. 청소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얼집용 물티슈가 있더라고요. 어린이집에 보내주시는 물티슈로도 많이 찾는 게 시그니처 그린입니다. 브라운 같은 경우는 베베숲에서 네 번째로 두꺼운 물티슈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브라운을 가장 많이 쓰거든요. 청소용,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물티슈 찾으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중간 정도 두께의 물티슈고요. 또 에코 브라운 같은 경우는 중간 두께의 물티슈인데 물기가 많아서 청소용으로 사용하시기도 너무너무 좋은 물티슈고요. 메이크업 할 때 닦아가면서 그럴 때 사용하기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메이크업 시작할 때 뽑아놓은 물티슈가 끝날 때까지 촉촉한 게 바로 이 에코라인 물티슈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베숲에서 가장 얇은 물티슈인 라이트입니다. 차에다가 놓고 사용하신다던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물티슈라서 막 쓰기 좋은 물티슈 찾으시는 분들께는 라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얇은 편이죠, 물티슈가. 베베숲에서 얇은 편이긴 하지만 타 브랜드 물티슈랑 비교해서는 생각보다 도톰해요. 막 쓰기 질 좋은 물티슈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가장 얇은 라이트랑 가장 두꺼운 레드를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두께 차이가 보여주시나요, 여러분? 베베숲에서 가장 두꺼운 레드, 라이트입니다. 레드는 거의 진짜 흰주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가성비갑 라이트입니다. 이 물티슈 외에도 비데 티슈들이랑 손세정 물티슈 준비해주셨으니까 베베숲 라이브 놓치지 마시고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해요.